제목은 이렇게 지었지만 사실 시스템 변경점을 얘기하는 영상입니다. 엔데랄은 스카이림의 크리에이션 키트으로 만든 새로운 게임으로 스카이림과 조금도 내용을 공유하지 않는 total conversion mod입니다. 하지만 골자가 스카이림이다 보니 기본적인 시스템은 스카이림과 공유합니다. 똑같이 퍽을 찍고 매 레벨업마다 magicka, 체력, 스태미나 중 스탯 하나를 선택합니다. 전투 시스템도 동일합니다. 정말 많은 변경점이 있지만 엔데랄의 가장 핵심적인 변경점은 무가치하던 스카이림의 요소들에 가치를 부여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원래 돈을 요구하지 않는 영역에 강제적으로 돈을 사용하게끔 경제 시스템의 배수장치를 마련하고 더미로만 존재하는 여타 오브젝트들의 사용점을 만들어주는 것이죠. 먼저 전투 시스템에서의 변화입니다. 스카이림이 원래 가지고 있었던 비전투 시 체력 자동 회복을 삭제했습니다. 체력을 회복하려면 물약을 사용하거나 회복 마법을 반드시 사용해야 합니다. 엔데랄은 마법의 비전열병이라는 세계관을 추가하여 체력을 회복할 시 반드시 비전열병 수치는 올라가도록 설정해 두었습니다. 일정 수치 이상이 되면 페널티가 중첩 적용이 되고 최대 수치가 되면 플레이어는 사망합니다. 비전열병은 체력 회복 수단을 사용하지 않아도 특정 오브젝트 근방에 있거나 특정 지역에 있을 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비전열병을 해소하는 방법은 마법으로 치유하는 방법과 암브로시아라는 물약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법 치유는 퍽 트리를 소모하고 암브로시아는 다른 물약들에 비해 값어치가 수억 배 비쌉니다. 모든 회복 수단 중 유일하게 비전열병을 올리지 않는 수단이 음식입니다. 다만 음식은 비전투 시의 체력을 효과적으로 상승시켜줍니다. 때문에 비전투 시에는 비전열병 관리를 위해 음식으로 체력을 회복하고 전투 시에는 물약과 마법을 사용하는 형태로 게임을 플레이하게 됩니다. 또 각 마을에는 음식만 파는 상인들이 있으며 야외 플레이 중 음식물 파밍 또한 게임 플레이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시스템의 특장점은 조금만 레벨이 올라가도 죽일 일이 거의 없어지는 스카이림의 시스템에 꽤 장기적인 긴장감을 조성한다는 것입니다. 스카이림의 기본 난이도는 Adept로 되어 있지만 엔데랄의 기본 난이도는 그보다 한 단계 상위인 Expert가 기본 난이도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Expert 난이도는 플레이를 위해 상당 부분 자동 체력 회복에 기대어 플레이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 부분을 삭제하면서 일 대다 전투는 물론 일 대일 전투에서의 난이도도 비약적으로 상승시킵니다. 기본 시스템보다 훨씬 많은 물약과 음식을 사용하게 되고 때문에 더 많은 물약과 음식을 필요로 하면서 음식과 물약의 부족에 계속 시달리게 됩니다.
사실 요령만 알면 전투와 생존 모두 어렵지 않은 게임이지만 초회차 플레이어, 특히나 스카이림을 플레이해본 유저들은 엔데랄의 전투에 스카이림의 접근 방식을 도입하게 될 테니 이 경우 더 큰 난관에 봉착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설령 레벨이 이십 레벨이 된다 하더라도 필드의 위기는 여전히 존재하며 레벨이 올라갈수록 필드에서의 긴장감이 조금씩 옅어지고 필드에서의 이동이 자유로워지지만 그렇다고 긴장하지 않고 마음껏 돌아다니며 쉽게 전투를 이끌어갈 수는 없는 시스템입니다. 엔데랄은 leveling 시스템도 전반적으로 개편합니다. 엔데랄은 기본 스카이림과는 다르게 총괄 경험치 시스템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기존 스카이림이 가지고 있었던 스킬 레벨의 경험치 시스템을 삭제하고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새로운 지역을 찾으면, 스킬과 관련된 행위를 하면 토탈 경험치를 얻습니다. 경험치가 일정 수치 이상이 되면 레벨이 올라가죠. 그러나 이 레벨이 캐릭터의 스킬 레벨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엔데랄은 기존 스카이림의 여러 스킬을 스킬 레벨과 제작 레벨로 분류를 달리합니다. 그리고 레벨업 시 플레이어에게 일정 수치의 주요 스킬 레벨을 상승시킬 수 있는 수량과 제작 스킬 레벨을 상승시킬 수 있는 수량을 부여합니다. 이 수치만큼 플레이어는 상인들에게 스킬 북을 구매하거나 또는 필드에서 스킬 북을 구하거나 해서 이것을 읽음으로써 스킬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강해지는 데에도 돈이 든다는 소리입니다. 스킬 북에는 상승치 이십오마다 단계가 존재하여 고단계로 갈수록 더 많은 금액을 지불해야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하여 인간 계열의 적들과 전투 후 전리품을 많이 얻어 모두 팔아서 꽤 돈을 벌었다 하더라도 그 돈을 모두 스킬 북에 투자하는 경우도 적지 않게 생깁니다. 이렇게 돈이 많이 필요하고 돈이 많이 나가는 시스템인 만큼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도 존재합니다. 은행입니다. 엔데랄의 수도 아크에는 은행이 존재합니다. 은행에 돈을 맡기면 매일 이자를 받습니다. 최대로 받을 수 있는 이자는 이백오십 골드까지이고 이자율이 꽤 넉넉하여 은행의 최다 이자까지 돈을 맡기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또 주식 소유증을 구할 경우 이를 통해 특정 사업의 이익금을 받는 것도 가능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엔데랄은 돈이 너무 많이 드는 게임이에요. 항상 자본 부족에 시달리게 될 겁니다. 하여 마을에는 게시판이 존재하고 게시판에는 의뢰가 부착됩니다. 의뢰가 처리되면 기재된 만큼의 보상을 받습니다. 그래도 이것으로도 벌어들이는 수익이 부족하다고 느낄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더 많은 전리품들을 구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 여정을 떠나야만 하는 겁니다.
앞서 전투 시스템의 변화를 줌으로써 게임은 필드를 돌아다니는데 긴장감을 조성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leveling 시스템과 경제 시스템의 변화를 줌으로써 야외 탐색의 필연성을 부여했습니다. 유저는 단순 호기심에 의해 주변을 탐색하는 게 아니라 필요에 의해서 주변을 탐색하게 됩니다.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이 야외 탐색을 강제시키기 위해서 사용했던 방법과 정확하게 동일한 방법입니다. 엔데랄 공개는 이천십육 년에 이루어졌습니다. 야생의 숨결은 이천십칠 년에 발매됐고요. 야생의 숨결보다 일 년이나 먼저 오픈 월드의 활용 방법을 제시한 것입니다. 마차 시스템도 개편합니다. 먼저 빠른 이동을 삭제했습니다. 지역 이동을 반드시 직접 해야만 합니다. 그나마 필드 긴장감으로부터 도망칠 구석은 빠른 이동인데 그마저도 차단한 것입니다. 대신에 스카이림의 마차를 대신하는 마이라드 관리인을 추가합니다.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서처럼 주요 거점마다 관리인을 두어서 금액을 지불하고 지역을 이동하게 하는 거죠. 이렇게 디자인된 엔데랄은 기술별 밸런스나 전투 컨셉별 밸런스는 그렇게 좋지는 못한 편입니다. 마법의 효율이 지나치게 강하고 그 중에서도 원소 마법의 효율이 지나치게 강합니다. 그러나 원본 스카이림보다 leveling 디자인은 훨씬 정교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강해진다 한들 강력한 적은 반드시 존재하고 그렇다고 내 성장을 조금도 못 느끼게 전부 일괄적으로 강해지지도 않습니다. 내가 성장할수록 필드를 돌아다니는 게 귀찮은 일이 되어버렸던 원본 스카이림과는 다르게 내가 성장하더라도 필드는 위험이 가득하고 내가 얻을 보상이 가득한 공간으로 변모합니다. 이것이 엔데랄의 시나리오와 합해지면 거대한 시너지 효과를 일으킵니다. 이 세상은 풍요롭고 거칠며 아름답고 퇴폐적입니다. 그 엔데랄의 특성이 장시간 게임을 플레이해도 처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유저를 즐겁게 해줍니다. 그러나 이런 디자인에도 단점은 있습니다. 한 레벨당 올릴 수 있는 스킬의 횟수가 정해져 있다 보니 최대 효율을 낼 수 있는 육성 방법과 그렇지 않은 방법 간의 편차가 너무 큽니다. 내가 사용할 기술을 먼저 정해놓고 그 기술들에만 스킬 레벨과 기억을 모두 투자해야 제 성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 leveling 디자인이 최대 효율을 기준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서 내가 한손검도 쓰고 마법도 쓰고 활도 쓰고 중갑 경갑 다 올리고 싶다고 이 기술 저 기술에 고르게 분배를 해버리면 레벨이 오르면 오를수록 약해지고 환경이 버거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문제는 초행 플레이 때는 이런 법칙을 알 턱이 없으니 게임을 배우는 과정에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것저것 선택을 다 해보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자연히 최대 효율과는 거리가 멀어지고 깨달았을 시점에는 이미 기술 트리든 레벨 트리든 엉망이 되어 있는 상태가 됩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처럼 방법이 복잡해도 스킬 트리를 복수시킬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했어요. 하지만 엔데랄은 그런 시스템을 구현하지는 않았습니다.
이 게임을 어려운 게임으로 만드는 원인은 이런 최대 효율 지향의 디자인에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문제는 앞서 설명한 것과 같이 계속 전리품을 줍게 만드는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스카이림을 플레이하다 보면 어느 정도 레벨이 오르고 소유하고 있는 금액이 많아지게 되면 더 이상 뭐 자잘한 아이템들은 굳이 루팅하지 않아도 게임을 아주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엔데랄은 후반부에 가서도 돈이 굉장히 부족한 게임이기 때문에 초반에나 후반에나 계속 전리품을 주워서 어떻게든 금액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성장하고 강해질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이 유저를 자칫 피로하게 만들어 버릴 수도 있습니다. 물론 시스템의 외적으로도 버그가 많다든지 스카이림의 모드를 사용할 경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든지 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만, 본 영상의 목적은 게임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시스템을 분석하는 것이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